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몽골에서 온 샤이, 네, 잘 왔어요? 네. 네. 아, 날씨가 오늘 낮에는 좀 많이 풀렸네요. 그러죠? 네, 그래도 새벽에는 이제 많이 쌀쌀해지고 그러고 있는데 왜 이렇게 추워지나 했더니 김장할 때가 다가와서 그런가 봐요. 네, 이곳저곳에서 김장을 한다 이제 이런 소식이 들려오는데 우리 교회도 이번 주 토요일 주일날 이제 김장하죠. 김장할 때는 또 코끝이 좀 시려야 맛있게 또 김치가 담가지잖아요. 제가 좀 입으로 좀 해요. <laughs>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김장을 하시든 또 우리 교회 김장을 할 때 아, 여러분들께서 서로서로 도우셔서 몸살 안 나도록 또 잘 이렇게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한 해의 끝자락에 지금 서 있습니다. 오늘 십일월 넷째 주일인데요. 동시에 올해 마지막 주일이기도 합니다. 올해 마지막 주일이라고 하니까 지금 <laughs> 여러분들이 무슨 소리 되냐 지금 그러고 계시죠? 우리 목사님이 아직 그럴 때가 아닌데 벌써 치매 검사 받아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교회의 달력, 그러니까 교회력으로는 이제 올해가 마지막 주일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교회, 어, 대림절이 시작이 되거든요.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사 주간의 절기를 대림절이라고 하는데 교회의 달력은 대림절을 한 해의 시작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이제 마지막 주일인 것이죠. 어, 교회력으로 한 해의 끝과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그런 위치에 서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귀 기울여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이 구원의 큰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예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완성, 계획하신 구원 사역을 완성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으로 이 땅에 오시고 삼 년간 공생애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을 수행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삼 년째 되던 해 이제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향하여서 발걸음을 옮기시고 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이라고 해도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몸을 가지신 인간이다라고 우리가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크고 중한가를 아시는 거예요. 인간적인 마음으로 고민이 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되는 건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고민이 되는 거죠. 여러분은 고민이 될 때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상대에게 가서 한바탕 수다를 떨면서 고민을 해결할 수도 있고, 생각 없이 웃을 수 있는 코미디나 드라마를 보면서 고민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고 계시는가? 삼십이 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겟세마네라는 이 단어는 기름 짜는 틀에서 유래한 단어라고 합니다. 그럼 기름을 짜낼 때는 어떻게 합니까? 볶은 다음에 그걸 다 곡식가루들을 으깨죠. 그 으깨는 과정을 통하여서 기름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예수님도 겟세마네라는 그 이름의 뜻처럼 온전히 자신을 쥐어짜는 그 과정을 이제 겪, 겪으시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누가복음에서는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땅에 떨어지는 뭐와 같다고 그랬어요? 핏방울과 같이 되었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자신을 극심한 고통 가운데 쥐어짰는지를 알게 해주는 구절이죠. 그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고민의 해결 방법은 바로 기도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따로 기도하시기 위해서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명만 데리시고 따로 올라가셨습니다. 기도하러 올라가신 예수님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삼십삼 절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삼 절을 보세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그 다음 어떻게 하셨대요? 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심히 놀라시며라는 이 단어는 여러분 우리가 너무 놀라면 말문이 막히죠? 예, 그것처럼 말문이 막힐 만큼 매우 놀라고 공포에 떠는 것, 바로 이것이 심히 놀라시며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기억 생각하실 때 너무너무 말문이 막힐 정도로 놀랍고 두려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슬퍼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슬퍼하시는 것은 이제 자신이 세상을 떠나 죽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기도가 끝나면 예수님은 로마 군사들에게 체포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이셨기에 십자가에서 당할 인간적인 고통을 생각하면서 말문이 막히고 두렵고 슬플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계속해서 삼십사 절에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말씀하시되 아멘. 심히 고민하여 라는 이 구절도 예수님의 마음이 슬픔과 고통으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슬픔과 고통에 우리의 마음이 둘러싸여 있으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죽을 것 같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심히 고민하였다라는 것은 슬픔과 고통이 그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어서 죽을 것 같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 죽을 것 같은 마음 가운데 그래도 예수님이 조금이라도 위로와 도움을 얻고 싶은 기대감으로 특별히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신 거죠. 그리고 그 세 명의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세요? 깨어 있으라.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너무나 힘들 때 그래도 옆에 누군가라도 있으면 위로가 되잖아요. 아마 예수님도 그러한 마음으로 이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셔서 얘들아, 너희는 여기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의 마음 상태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탄원합니다. 삼십육 절을 보세요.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의 간구를 보십시오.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게 가능하시니 십자가의 잔을 옮겨달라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대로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전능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십자가의 잔을 옮겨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지막에 한 가지를 덧붙여요. 나의 원대로 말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간구를 보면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뢰고 원하는 많은 기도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간구하죠. 그러나 예수님의 최종적인 마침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원대를 다 아뢰지만 최종적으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슬프고 두려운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예수님과 달리 여러분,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삼십칠 절 앞부분을 보세요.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잠자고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내가 너무너무 두렵고 고통스럽고 슬퍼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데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습니다. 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딸이 학교 갔다 와서 또 학원 갔다가 밤늦게 돌아와서 또 공부를 한다라는 거예요. 잠 안 자고. 그런 딸을 보고 있으려니까 자기가 어떻게 혼자 먼저 들어가서 잠을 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도 엄청 피곤하고 졸린데 거실에서 그냥 책 펼쳐놓고 딸이 잘 때까지 최대한 안 자면서 함께 있어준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럼 그런데 소위 제자라고 하는데 그것도 특별히 선발된 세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지금 극심한 고통 가운데 내가 죽을 것 같다라고 기도하고 계시는데 제자들이 잠만 자고 있는 거죠. 다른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과 제자 세 명의 제자 사이가 돌 던질 만큼 거리, 그러니까 그렇게 멀지 않은 곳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온 힘을 다하여 기도하고 있는 걸 보면 제자들이 잠을 자야 되겠습니까? 안 자야 되겠습니까? 예, 안 자야 되겠죠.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도 제자들이 잠을 자게 된 거예요. 한 명도 아니고 세 명 모두 잠이 든 것이죠. 이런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을 다시 봅니다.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삼십팔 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험에 들지 않게.
아멘. 예, 우리가 많이 인용하는 구절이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께서 돌아오셔서 베드로에게 야, 너 한 시간 더 깨어있을 수 없더냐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럼 베드로의 귀가 얼마나 빨개졌을까요? 얼마나 얼굴이 화끈거렸겠어요? 잠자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하셨겠어요? 그래서 한마디 하십니다. 깨어있어 기도하라. 그리고 다시 가셔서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를 마친 후에 돌아와 봤더니 제자들이 역시 또 잠이 들었어요. 제자들이 유구무원이었겠죠. 세 번째로 기도를 마치시고 오셔는 이제는 됐다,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우리는 이 반복되는 이 장면에서 한 가지 문제를 발견합니다. 바로 잠을 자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죠. 예수님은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과는 상관없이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제자들이 이렇게 잠을 자게 된 이유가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눈이 피곤하였다라는 이 단어는 무언가 제자들의 눈을 내리누르고 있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럼 제자들의 눈을 내리누르고 있는 게 무엇이에요? 네, 졸음이에요, 졸음. 졸음이 제자들의 눈을 내리누르고 있으니까 그 졸음을 견디지 못하고 그만 잠이 들고 만 것이죠. 우리도 알고 있잖아요. 피곤해서 졸릴 때 눈꺼풀만큼 무거운 게 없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깨어 있으려고 해도 천근만근 같은 눈꺼풀을 제자들이 이겨내지 못하고 잠이 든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에 반복적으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도 그만 잠이 들고 말았어요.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말씀하시는 경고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똑같이 잠이 들어 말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니, 그것도 선발된 세 명의 제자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마냥 뭐라 할 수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도 이미 알고 있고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우리에게도 있죠. 제자들처럼 우리 역시 피곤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현대인의 삶을 표현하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피곤이라는 단어잖아요. 피곤해, 피곤해. 습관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른들만 피곤하다고 말하지 않더라고요. 중고등학생들도 피곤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학교 다니는 게 너무 힘들다, 피곤하다. 육체의 영향을 우리 몸이 받으니까 우리가 피곤하면 깨어 기도하기보다 먼저 자리에 눕고 또 쉬기도 하면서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죠. 또한 분주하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백수가 과로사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인데 너무너무 바빠서 죽을 지경이라는 거죠. 그러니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더 바쁘겠습니까? 그러나 마귀가 현대인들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서 사용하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합니다. 스크린, 스포츠, 그리고 스피드입니다. 스크린은 영화를 말하죠. 여러분, 요즘에 다양한 미디어를 통하여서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또 스포츠, 다양한 운동을 통하여서 그 운동 가운데 우리가 몰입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가 뭐냐? 스피드라는 거예요. 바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을 너무너무 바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만날 마음을 빼앗아 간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학원을 다니느라 바쁘고, 초등학생들은 선행학습하느라 바쁘고, 중고등학생들은 취업 준, 아니, 입시 준비로 바쁘고, 대학생들은 취업 준비로 바쁘고, 청년들은 자신들의 앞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바쁘고, 직장인들은 회사 일을 처리해내느라 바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해야 한다라는 것을 듣고 알고는 있지만 우리의 머리에는 해야 할 많은 일들로 바빠서 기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도 제자들처럼 깨어여 기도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행하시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오늘 본문을 몇 번이고 천천히 한번 읽어 보십시오.
저는 이 본문을 몇 번이고 읽어보아도 우리 예수님께서 피곤해서 잠든 제자들을 향하여서 꾸짖거나 비난하는 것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피곤해서 잠든 제자들을 이해하시고 고개를 끄덕여 주시며 그를 격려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잠들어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너희가 그러고도 제자냐? 내가 기도하는데 조금도 깨어있을 수 없냐라고 자격을 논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라는 말씀에서 제자들을 바라보시고 이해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비록 예수님의 말씀대로 깨어 기도하지 못하더라도 그런 연약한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이해하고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기도의 자리에 나갈 때마다 확인하곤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목사로 이 자리에 서 있지만 목사라고 언제나 기도의 자리에 충실하게 나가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저도 피곤하기도 하고 바쁘기도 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충실하게 기도의 자리에 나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 모습을 제가 스스로 보면서 야, 네가 목사면서 어떻게 이러냐, 이렇게 스스로 자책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갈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제 모습을 향하여서 백목사 왜 그랬어? 네가 그러고도 목사야? 이렇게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꾸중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기도의 자리에 나갈 때마다 그런 저의 등을 토닥여 주시면서 그래 잘 왔다, 그래 이해한다 라고 하시면서 저를 받아주셨습니다. 만약에 제가 그러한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제가 기도의 자리에 충실하지 못할 때마다 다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 위해서 선뜻 용기를 내어 나갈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자리와 어떠한 형편과 어떠한 상황에 있었던지 간에 피곤하고 바빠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용기를 내어 그 자리에 한 발자국만 나간다면 그러한 우리를 우리 주님은 이해하시고 받아주시고 우리의 등을 토닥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에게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통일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사십이 절 말씀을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자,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일어나라, 함께 가자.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잠만 펑펑 잤어요. 한 번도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동안 어떻게 잠만 잤어? 라고 비난하시면서 너희들은 내 뒤에 보이지 않게 저 멀리 따라와! 라고 예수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 너희 얼굴 보기 싫으니까 저리 꺼져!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고 하시면서 그 제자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의 초청이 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됐겠습니까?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주님을 향한 열심으로 내가 다시 한번 일어서야 되겠구나, 이러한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이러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제자들은 훗날 예수님을 위하여 충성되이 일하는 참다운 제자가 되었습니다. 전투가 한참 벌어지는 한 전쟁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전쟁터라는 것은 언제 적군이 나타나서 총알이 날라와서 죽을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전쟁터에서는 밤새 경계 근무를 서기 마련이죠. 그런데 이 경계 근무를, 밤새 경계 근무를 서야 하는 한 병사가 그만 졸고 말았어요. 잠이 드는 거예요. 전쟁터에서 이것은 아주 큰일이죠. 근데 마침 순찰을 돈던 한 장군이 졸고 있는 그 병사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장군의 위치니까 그 병사를 혼내고 규율대로 문책할 수도 있었는데 장군이 조용히 그 병사 곁에 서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병사의 자리를 지켜주었습니다.
잠에서 깬 병사가 장군이 옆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동시에 이 병사의 마음 가운데 큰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장군님, 제가 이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졸지 않겠습니다. 이후에 이 병사는 누구보다도 충성스럽고 성실한 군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바로 이러한 장군과 같은 분이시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제자들처럼 여러 가지 이유로 졸거나 잠이 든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자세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향하여 손을 내미시고 우리를 향하여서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의 손 내미심 앞에 우리가 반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과 더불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대림절을 맞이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초청에 우리가 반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시선이 아닌 주님의 시선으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내미시는 그 초청의 손을 우리가 붙잡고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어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